안녕 얘들아, 우리 1단원 화학단원 다 끝났죠? 오늘은 마지막으로 우리 학습지에 없는 좀 다른 유형의 문제를 몇 개 준비해 봤어요. 자, 풀 준비됐나요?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 모두 다 맞도록 합시다. 자, 1번 먼저 화면에 보이는 거 여러분이 먼저 보고 풀어보세요. 자, 답을 찾았습니까? 1번 다음은 불꽃 반응 실험 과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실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먼저 이 실험 과정을 바른 순서대로 나열하고 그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이 뭔지 찾아봅시다. 가, 뭐를 묽은 염산에 넣어 깨끗이 씻은 후 증류수로 헹군다. 바로 니크롬선이었죠. 이 니크롬선이나 백금선 봉을 묽은 염산에 넣어서 깨끗이 씻은 후 증류수로 헹궈서 태우고 또 묽은 염산에 넣어서 씻은 후에 불꽃에 넣어서 태우고 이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 과정을 하는 이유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불순물 다 제거한 다음에 자, 토치에 보면 알코올램프로도 실험할 수 있고 토치로도 실험할 수 있는데 여기에 보면 불꽃이 겉불꽃이 있고 속불꽃이 있어요. 겉불꽃은 색깔이 없지요. 온도가 높은데 보통 1400도씨가 넘습니다. 속불꽃은 온도가 낮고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험할 때는 색깔이 없는 곳에서 하는 것이 선명하게 색깔 관찰하기가 확실하죠. 그래서 겉불꽃에 넣고 다른 색깔이 나타나지 않을 때까지 가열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각 물질의 수용액을 니크롬선에 묻혀가지고 토치의 겉불꽃에 넣고 나타나는 색을 관찰합니다. 그러니까 기역은 니크롬선이고요. 니은은 겉불꽃이에요. 그 다음 실험 결과를 보니까 A는 청록색이 나타났네. A에는 구리가 있는 것 같아요. B는 노란색이니까 나트륨이 있겠죠. 다음 보기 중에 옳은 거 고르면 1번 기역은 니크롬선이나 구리선 쓸 수 있다. 구리선을 쓰게 되면 구리의 불꽃색인 청록색에 의해서 올바른 실험 결과 얻을 수가 없죠. 그리고 이 실험 순서는 지금 순서 없이 나열한 거지만 바른 순서대로 하면 가다 나가 되겠습니다. 니은은 아까 겉불꽃이라고 그랬죠? 겉불꽃이 온도가 높고 무색이라고 했습니다. 속불꽃은 온도가 낮고 유색이에요. 그다음 이 원소의 불꽃 반응은 모든 원소 종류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특정 금속 원소, 특히 1족에 있는 알칼리 금속이나 2족에 있는 알칼리 토금속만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때로 13족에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 외에 다른 금속도 이 1족이나 2족이나 13족에 없더라도 금속의 원소의 종류를 확인할 수 있는 실험이 바로 불꽃 반응입니다. 2번 표의 기역에서 리을까지 들어갈 숫자의 합.
보니까 원소기호 8번이 있네요. 산소. 지금 번호를 지금 우리가 모르더라도 이 문제를 보니까 원자핵의 전하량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원자핵의 전하량이 바로 번호죠. 그래서 산소는 8번, 플로린은 9번, 나트륨은 11번, 마그네슘은 12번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중성 원자의 전자수는 핵전하량과 똑같죠? 그래서 기역은 9, 니은은 12. 그럼 디귿은 산소가 안정하게 되기 위해서는 이온이 돼야 되겠죠? 이온이 되려면 산소는 원래 8번인데 2개, 6개 도는데 이 8, 옥텟 규칙 만족하기 위해서 2개의 전자를 가져오죠. 그래서 2개의 전자를 얻어야 이온의 전자수, 그럼 몇 개 됩니까? 10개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 플로린은 하나를 더 얻어야 되겠죠. 2개, 7개니까 하나를 더 가져와서 전자 하나 얻은, 즉 핵전하량 9에다가 하나를 더 더한 10. 리을은 11번 나트륨은 2개, 8개, 하나 돌죠? 하나 잃기 쉽죠. 그래서 Na 플러스 11개 중에서 하나를 버리니까 리을은 10개, 니은도 12개 중에서 2개 버리니까 10개. 이런 식으로 해서 기역은 9, 니은 12, 디귿 10, 리을 10 모두 더하라고 그랬네요. 다 더하면 41이 나오죠. 3번 그림 가나다는 이온 또는 원자의 모형을 나타낸 것이다. 단 XYZ는 원소를 나타내는 임의의 기호다. X가 뭔지 한번 우리 볼까요? 가는 X 플러스라고 되어 있어요. 플러스라는 건 전자 하나 잃어서 양이온 된 거죠. 자, 전자가 지금 몇 개인지 보자. 하나, 두 개. 이게 하나 잃은 거면 원래는 세 개 있었다는 뜻이죠. 가는 리튬이었군요. 리튬은 두 개 하나 돌기 때문에 하나를 잃기 쉬워요. Li 플러스 리튬이온. 나는 두 개, 8개. 근데 Y로만 되어 있죠. 이건 이온이 아니라 중성인 원자입니다. Y는 10번 네온. 다는 두 개, 8개, 두 개. 이게 Z로 되어 있죠. 바로 12번 마그네슘이네요. 마그네슘 중성 원자는 두 개의 전자를 버려서 Mg2 플러스가 되면 안정해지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골랐나요? 자, 1번 가는 전기적으로 중성 상태가 아니라 가는 전자 하나 잃은 양이온. 2. 가에서 원자핵의 전하는 플러스 2다. 3번 리튬이기 때문에 핵전하량은 플러스 3입니다.
3번 나는 전자 하나 잃었다? 나는 지금 중성인 네온이죠. 잃지도 얻지도 않은 중성인 원자입니다. 4번 다가 이온이 되면 Z2 플러스가 된다. 맞죠? 2개, 8개, 2개 돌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잃기가 쉬워요. 즉 Mg2 플러스가 바로 이온, 마그네슘 이온이죠. 정답은 4번. 4번 표는 다양한 원자의 원자핵의 전하량을 나타낸 것이다. 표를 참고하여 다음에 원자나 이온 중 전자의 개수가 가장 많은 걸 고르면, 여러분 풀어보세요. 지금 표를 보니까 핵전하량이 지금 다 나와 있지요. 원자 핵전하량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핵전하량이 바로 뭐라 그랬어요? 원자 번호. 원자 번호는 중성일 때의 전자의 개수입니다. 이 중에서 원자나 이온 중에 전자 개수가 가장 많은 거, 자, 1번부터 봅시다. 나트륨은 11개. 이 오른쪽 위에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 있죠? 전자의 개수는 핵전하량과 똑같은 11개입니다. 2번 아르곤도 18번 핵전하량 18개, 전자도 18개. 3번 칼륨 핵전하량 플러스 19, 중성이기 때문에 전자도 19개. 4번 Ca2 플러스, Ca일 때는 핵전하량이 플러스 20이었죠. 그때 전자도 20개인데 2 플러스라고 돼 있는 이온 표시가 돼 있는 건 20개에서 전자 2개 잃었단 얘기죠. 즉 20에서 2를 빼면 전자는 18개. 5번 Cl-, 원래 17개의 중성 염소 원자가 전자 1개를 얻으면 18개가 되겠죠. 이 중에 가장 많은 것은 정답은 3번이네요. 제일 많죠. 이 중에서. 5번 표는 몇 가지 이온의 원자 핵의 전하와 전자수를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에 들어갈 숫자가 옳게 짝지어진 것은, 지금 표를 보니까 이온의 표시가 S2- 황화이온이네요. 황은 16번으로서 핵전하량 플러스 16, 2-란 얘기는 전자 2개 얻었단 얘기죠. 전자의 개수는 16개 플러스 2, 즉 18개. 마그네슘 이온은 Mg2 플러스, 전자 2개 잃은 것이 10개란 얘기는 마그네슘 번호를 몰라도 우리가 핵전하량 알 수 있죠? 잃은 것이 10개니까 2개 잃어서 10개, 원래는 전자가 12개 있었단 얘기죠. 즉 중성일 때 핵전하량은 플러스 12. 뭐예요? 그럼 정답은 가는 18, 나는 12, 5번에 5번.
6번 그림은 질산칼륨 수용액을 적신 거름종이에 황산구리 수용액과 과망가니즈산 칼륨 수용액을 떨어뜨린 후 전원을 연결했을 때 이동하는 이온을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다. 지금 그림을 보니까 거름종이에 질산칼륨 수용액을 적셨어요. 즉 KNO3 수용액을 적신 거름종이 위에 과망가니즈산 칼륨 수용액 KMNO4 수용액 떨어뜨리고 황산구리 CuSO4 수용액을 떨어뜨렸어요. 그런 다음 이동하는 이온을 관찰한 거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때요? KMNO4에서 양이온은 K 플러스고 MnO4 과망가니즈산 이온은 음이온이죠. 즉 칼륨 이온은 양이온이기 때문에 음극으로 이동할 것이고 MnO4- 과망가니즈산 이온은 음이온이라서 양극으로 이동할 겁니다. 이 과망가니즈산 이온 때문에 보라색을 나타낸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지금 어느 쪽으로 이동하는지 보자. 왼쪽이 음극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하는 건 양이온들, 오른쪽은 양극이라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은 음이온들. 그러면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 정답은 기역 리을이 되겠습니다. 기역 A이온에 해당하는 원소는 보라색 불꽃색을 나타낸다. 불꽃 반응색은 왜 보라색일까? 칼륨 때문에. 니은 파란색을 띠는 이온은 Cu2 플러스인데 B다. B는 뭐예요? 뭔지 찾아보세요. 양극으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파란색을 띠는 이온, 이 B는 MnO4 마이너스죠. 그리고 이거는 파란색을 띠는 이온이 아니에요. 디귿 C 이온은 뭐예요? C는 지금 음극으로 이동하는 양이온이니까 Cu2 플러스네요. C 이온은 전자 2개 잃은 구리 이온이죠. Cu2 플러스니까 2개 잃은 거죠. 그래서 니은 디귿은 틀렸습니다. 정답은 기역 리을. 리을 봅시다. 바륨 이온과 Ba2 플러스와 D이온. D이온은 양극으로 이동하는 황산이온이죠. 바륨 이온과 SO4 2-가 반응하면 바소 황산 바륨이라는 흰색 앙금이 생기는 거 맞지요? 정답은 3번. 7번 금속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탄산나트륨 수용액을 가하는 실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이런 유형의 문제 매우 훌륭한 문제입니다.
자, 수용액에 어떤 이온이 들어있는지 우리 보자. Na 플러스, Ag 플러스, Ca2 플러스가 들어있는 수용액에 염화나트륨 수용액을 넣었더니 가쪽에서 앙금이 생겼네요. 자, 이 세 이온 중에서 나트륨 이온, 은이온, 칼슘 이온 중에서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만나서 앙금이 되는 이온이 뭐가 있어요? 아무리 봐도 은이온밖에 없죠? 은이온은 염화이온에 의해서 염화은, 아저씨, 아기염소, 흰색 앙금이 될 거고요. 그럼 앙금 쪽으로 알짜이온이 지금 빠져나갔다. 그럼 남아있는 구경꾼 이온이 지금 뭐만 남았습니까? Na 플러스와 Ca2 플러스가 거른 용액 가에 포함되어 있겠죠? 가에는 나트륨이온, Na 플러스, 칼슘이온, Ca2 플러스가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Na2CO3 탄산나트륨 수용액을 넣게 되면 칼슘이온과 탄산이온이 반응해서 나의 이름은 카카오죠. CaCO3 탄산칼슘이라는 앙금, 흰색 앙금이 생겼을 거예요. 그리고 거른 용액에는 나트륨이온만 혼자 남았겠네요. 그럼 정답은 뭡니까? 틀린 거. 앙금 가는 AgCl이다. 아저씨 맞지요? 앙금 나는 카카오 CaCO3다. 맞지요? 가와 나는 모두 흰색이죠? 4번은 거른 용액 가에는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가 있습니까? Na 플러스와 칼슘 이온이 있죠? Cl 마이너스는 이미 앙금이 돼서 사라졌습니다. 전혀 남아있지 않아요. 틀린 것은 4번. 5번을 보면 거른 용액 나에 나트륨 이온이 있기 때문에 불꽃 반응시키면 노란색이 나타납니다. 8번 다음 그림은 질산납 수용액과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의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그림을 보니까 왼쪽 첫 번째 비커에는 Pb2 플러스 납이온과 NO3- 질산이온이 들어있네요. 즉 질산납 수용액에 가운데 비커 보세요. 아이오딘화 칼륨 KI 수용액을 넣었지요. 그랬을 때 아이오딘화 이온과 납이온이 반응해서 PB린네, 바로 PbI2 요오드와 납 노란색 앙금이 생기죠. 이 앙금 이름은 바로 PbI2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앙금을 만드는데 참여하지 않은 구경꾼 이온에는 뭐가 있습니까? K 플러스와 NO3- 는 구경꾼 이온이죠. 여기서 알짜 이온은 뭐예요? 그러면 Pb2 플러스와 I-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A는 K 플러스다 맞지요? B는 NO3- 다 맞지요? 3번 생성된 앙금은 옐로우 노란색이다 맞지요?
4번 알짜이온 반응식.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어렵긴 한데 알아두세요. Pb2 플러스 납이온이 맞지요. 이거와 앙금이 되는 게 바로 아이오딘화 이온이거든요. 아이오딘화 이온은 I-라고 알고 있죠. 즉 PB가 플러스가 두 개이기 때문에 아이오딘화 이온 마이너스가 두 개가 필요해서 앞에다가 2를 써야 됩니다. 지금 이 반응식처럼. 이게 바로 알짜이온 반응식이고, 알짜이온 반응식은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Pb2 플러스 더하기 2I-는 PbI2, 화살표를 밑으로 표시한 것은 앙금이 밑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밑으로 가라앉는 앙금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4번은 틀렸어요. 바르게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노트에 써보세요. 반응 후에 구경꾼 이온들이 남아있죠. K 플러스와 NO3 마이너스가 양이온과 음이온, 이온들이 하나라도 있으면 전류가 흐릅니다. 전류가 흐른다 맞아요. 마지막 9번. 세 종류의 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서 아까 나왔던 무슨 문제와 비슷한 문제네요. 자, 이건 여러분 스스로 한번 풀어봅시다. 풀 시간 줄게요. 자, 세 종류의 이온, 지금 칼슘 이온, 염화 이온, 나트륨 이온에 어떤 수용액을 넣었더니 앙금이 됐네. 그러면 이 어떤 수용액에는 뭐가 있을까? 염화이온과 만나서 앙금을 만드는 은이온이 들어있겠죠? 그래서 가번에는 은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염화이온은 알짜이온 반응식에 참여해서 빠지고 그 다음 남아있는 수용액에는 칼슘이온과 나트륨이온만 남아있겠죠? 여기다가 또 나수용액을 넣었더니 어떤 앙금이 만들어졌대요. 자, 뭘까요? 칼슘이온과 만나서 앙금이 되는 건 카카오 CaCO3, 그리고 또 하나 알려줄게요. 황산 칼슘도 앙금입니다. 카카오하고 카소라고 암기하세요. 탄산칼슘, 황산칼슘 모두 흰색 앙금이에요. 따라서 이 앙금의 이름은 탄산칼슘일 것 같아요. 황산칼슘일 수도 있고요. 그럼 나트륨만 혼자 남았네요. 그럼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이게 Na2SO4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은 그러니까 목요일이지, 포스터 꾸미기를 할 거야. 내가 좋아하는 원소를 소개하는 거. 여러분들 2층 과학실, 제1과학실 복도 옆면 벽면에 보면 선배들이 꾸민 내가 좋아하는 원소 꾸미기 있었죠? 내가 좋아하는 원소 다양한 방식으로 쌤이 색지를 주면 아니면 본인이 멋진 색지나 이런 출력물을 준비해 와도 되고요. 또한 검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도 필요하죠. 내가 좋아하는 원소에 대한 특징이나 여러 가지 그 원소에 대한 일화를 소개해도 좋고요. 꾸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다음 주부터 3단원 태양계에 나갈 겁니다. 이번 시험 범위가 1단원, 3단원, 4단원, 5단원이라고 그랬죠. 태양계 끝나고 계속해서 생물 계속 진도 열심히 빼야 되겠습니다. 남은 시간은 다음 시간에 이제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 원소 설명, 포스터 제작, 자기가 좋아하는 원소에 대한 설명. 오늘 시간 있으면 2층 과학실 복도 한번 구경하고 오세요. 나도 내가 좋아하는 원소, 또 내가 소개하고 싶은 원소, 거기에 대한 유래, 원소의 쓰임새 등등을 A4 크기만하게 설명할 수 있겠다. 직접 내 손으로 글씨를 써도 되고 출력한 종이를 붙여도 됩니다. 선생님이 일부 색지를 줄게요. 본인이 이쁜 색지를 준비해도 좋고요. 자, 남은 시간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이온식을 한번 여러분 노트에다 써봅시다. 자, 쓰고 있나요? 자, 이온식들 전부 다 모조리 다 암기해야 돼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자. 안녕.